어서 오십시오, 사령관님. 아몬이 울나르의 천상석을 점령하고 그 에너지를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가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힘을 합쳐 승리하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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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 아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아, 그럼 다시 전장으로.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어.
이 테란 놈들은 고통이 뭔지 아무것도 모르. 오늘 제대로 한번 경험해봐.
끝난.
뭔 일 있어요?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놔두면 그가 천상석을 조종해 울나르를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그럼 움직여볼까? 그 뭐라고 하셨죠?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가고 있.
안 좋은 일인가요?
그러니 잘 지켜봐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광물이 더 필요해. 거기엔 건설 못해.
반드시 해내죠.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어야 하지 않겠어?
동맹이 목표를 점령하기 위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전투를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
네.
상황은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예.
듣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현장에 배치되어야 목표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차지하는 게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 건설 로봇들이 박살나고 있어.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업그레이드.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아예.
상황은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되어.
업그레이드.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또 다른 천상석이 우리 제어하에 들어왔습니다.
구역을 확보했다. 아, 유이디 시절 생각이 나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 전사들이 적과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을 하나 차지했습니다. 가만히 놔두어선 안 됩니다.
명대로 듣고 있습니다.
무엇을 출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병력이 현장에 배치되어야 목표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지시
업그레이드 끝.
계속하세요. 예, 안쪽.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상 명령 수행
핵탄두 장전 완료. 상황은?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해방의 시간이 왔.
베스핀 가스가 없어.
명령
여기는 노바.
전장 상황 검색 명령 대기 중
놀랄 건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야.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출동 준비 완료.
상황은 가동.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해방의 시간이 왔.
천상석 다섯 개 중 세 개를 차지했습니다. 두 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타겟 방어를 시작해볼까? 여기는 노바.
명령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물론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잠시 네 구조물을 같이 써도 되겠지.
알겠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방어드론 활성화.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출동 가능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작전을 수행합니다.
피조물을 파괴했습니다. 아몬은 이제 그걸로 우리를 공격할 수 없습니다.
생각보다 싱겁고 안 그런가?
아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아, 회피 유닛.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위험해.
아주 통지를 개시해.
듣고 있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에이, 깜짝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그대의 주 목표는 그걸 되찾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네 번째 천상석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천상석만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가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감염이.
천상석 다섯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